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는 안이숙 권사님이 지으신 수기 죽으면 죽으리라는 이 시를 지금 잠시 부족하지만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고향으로 호송. 동경경찰서 고등계 사무실을 나오려고 할 때 언니가 돈 400원을 내주면서 가는 도중에 여비로 쓰라고 했다. 한 달 봉급이 겨우 5.60 원밖에 안 되는 형사들은 세집회 100원권 넉 장을 도중에 여비로 쓰라고 주고받는 우리들을 보고 입을 딱 벌리며 놀라는 표정들을 지었다. 출발 시간인 오후 2시가 될 때까지 우리들은 언니가 준비해온 맛있는 음식을 잘 먹고 또 나는 언니가 준비해 가지고 온 좋은 비단옷으로 갈아입었다. 더구나 박장로와 영창씨에게는 그들이 이발사까지 데려다가 말끔히 이발을 시키고 보관했던 양복과 와이셔츠와 넥타이까지 도로 내주어서 갈아입으니 딴 사람 같은 신사들이 되었다. 고등계 직원들이 신저리도 저 경찰서 문 밖에까지 나와서 인사를 하며 전송해 주었다. 안녕히 순사나리들 하고 나도 일부러 농 섞인 인사말이 나오기까지 했다. 나는 하늘을 쳐다보았다. 구름이 덮여 흐린 날인데도 마침 내가 쳐다볼 때는 뭉친 구름 사이에 해가 반짝 보이며 무거운 검은 구름은 터지고 햇빛을 받아서 맑고 빛나고 아름다웠다. 나는 소리를 지르면서 아, 해가 나를 보며 웃어요. 언니 자 보세요. 무겁고 무거운 구름을 헤치면서 저렇게 웃으면서 인사하지 않아요? 한즉 호송하는 세 사람의 형사들도 구름 위에 해를 쳐다보았다. 그리고 그 중에 한 형사가 아가씨는 시인이시군요 하고 언니는 예수님이 웃으시는데 그가 지으신 해가 왜 안 웃겠니? 하고 내게 말했다. 나는 그 말에 안 집사님이 최고다 하며 흥겨운 농담이 나왔다. 모두 좋아 보였다. 우리뿐만 아니라 온 천하가 다 우리를 기뻐 맞아주는 것 같았다. 나는 제법 소리를 내어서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하고 찬송 후렴을 부르면서 어린 소녀가 재롱을 부려서 칭찬을 받는 것 같이 좋아했다. 예수님이 왜 나를 이토록 사랑해 주시는가? 나는 그의 사랑이 거듭 고맙고 좋아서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님 뜻만을 쫓겠나이다 하고 마음이 간절해졌다. 우리를 호송하는 세 사람의 형사 중 책임자인 형사가 하늘만 쳐다보고 좋아하는 나를 보면서 해가 정말 웃는데요. 정말 환영하는 것 같아요. 참 나도 오래간만에 해를 보니 반가운데요. 했다. 나는 장한 듯이 해가 웃는 것은 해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 환영하신다는 뜻이라오 하고 즐거워했다. 벌써 택시 두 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한 대에는 박간준 장로와 그의 외아들 박영창 씨가 호송 형사 두 명과 함께 타고 한 대에는 나와 언니와 형사 한 사람과 정복 경관 한 사람이 탔다.
동경역으로 향해 달리는 택시에서 거리를 내다보며 나는 근 석 달 전에 도착했을 때의 거리와 지금 되돌아가기 위해 떠나가려는 때 이 거리가 전혀 딴 세상인 것 같아 감탄했다. 동경에 올 때의 그 무겁고 불안했던 감정, 희생하고 순종하자는 강렬한 사명감으로 불타던 심정은 마치 갈보리 산상으로 십자가를 향해 올라가는 심정과 비슷했었고, 지금의 감정은 찬송이 넘쳐 흐르는 순종한 후에 부활한 몸과 비슷한 것이 아닌가도 생각해 보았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라고 또 불렀다. 택시 안에서 나는 언니에게 응석을 부리기도 하며 내 언니 최고다, 최고 멋쟁이 언니니까 그렇지 뭐 하면서 장난을 쳤다. 언니도 몹시 기뻐 보였다. 동승하고 있는 형사는 내 행동을 모두 기록하고 있었다. 동경역에 도착하자 언니가 2등 차표를 석장 사서 우리들에게 각각 한 장씩 나누어 주었다. 플랫폼에 들어가니 우리가 탈 급행차를 차는 떠날 준비를 다 갖추고 대기하고 있었다. 2등 객차로 올라타는 우리를 뒤를 물론 형사가 따라 탔는데 미안하게도 내 가방을 들어서 가져다 주었다. 그리고 이때 내 언니의 봉사와 사랑은 참으로 우리들에게는 큰 기쁨과 위로를 주었다. 오후 2시 정각 긴 벨소리가 요란히 울려 퍼지자 기차는 소리 높이 기적을 울리며 동경역을 서서히 출발했다. 플랫폼에 떨어져 남아서 있는 언니는 눈물을 흘리면서 손을 흔들어 보이고 잘 가라고 했다. 자리를 잡고 앉은 나는 시편을 외우기 시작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기차가 달리면서 울려나오는 차바퀴 소리는 나에게는 소란스럽지 않고 찬송가에 맞춰지는 반주와 같아 나는 내 마음껏 찬송을 불렀다. 나는 속에서 치밀어 오르는 많은 찬송을 자꾸 부르고 또 부르면서 내가 늘 하는 것과 같이 자작 가사와 자작을 메조 소프라노로 불렀다. 어린 양이시여, 내가 주님의 사랑을 아는 것을 증명을 세웠습니다. 나는 내 이 사랑이 참인 것을 내가 보고 이같이 기쁜 것이에요. 나는 또 순종하겠어요. 정말 진정으로 순종하겠어요. 내가 앞으로 산다는 것은 오직 순종하기 위해 사는 것이 될 것입니다. 아, 나는 순종이 기쁘고 좋아요. 힘이 들고 어떤 때는 캄캄하고 아늑하고 힘에 넘쳐도 나는 순종이 좋아서 주님 앞에 순종만 하겠어요. 나 자신도 나의 노랫소리에 황홀해졌다.
나는 창밖만을 쳐다보고 있다가 우리들이 앉아있는 상태를 살펴본 즉 형사 하나는 박장로를 또 다른 형사 한 사람은 그의 자제를 또 다른 형사 한 사람은 나를 각각 지키고 있었다. 차창 밖에 전개되는 풍경은 때마침 봄이라 아름답기만 했다. 나는 피곤한 줄도 모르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또 내 옆에 형사가 지키고 있는 것도 전혀 의식하지 않으면서 명랑하고 즐거워서 마치 즐거운 여행이라도 가는 기분이었다. 저녁 때가 되었길래 식당차에서 식사를 하고 싶다고 하니 그들도 선뜻 일어나기에 우리 여섯 사람은 식당차로 갔다. 나는 여섯 사람분 전부를 식당차에서 제일 비싸고 맛있는 음식으로 또 많은 분량을 주문해서 나도 배부르도록 잘 먹었지만 우리 일행 모두가 만족하게 먹을 수 있었다. 그런데 이 형사들은 내가 주문하는 음식 분량과 이름과 분량까지도 자기들 노트에 무엇인가 계속 기록하고 있었다. 식사가 끝난 후 다시 우리들의 좌석으로 돌아올 때 나는 열차 화장실로 들어갔다 나오니 나를 지키던 형사는 문 앞에 서서 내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었다. 나는 웃으면서 아주 중대한 위험인물이 된 셈이군요 하니 그 형사는 급히 노트에다 기록했다. 나는 그 기록하는 것을 힐끔 쳐다보면서 마침내 유명한 인물이 되고 말았지요 하니 이러한 농담까지도 당장에 모두 기록하고 있었다. 기차가 얼마나 달렸을까. 처음으로 정거장에 정차하였다. 정차하자마자 우리를 지키고 앉았던 형사들은 각기 자기 호주머니에서 빨간 깃대를 끄집어내어 플랫폼에다 대고 흔들었다. 나는 저것이 무슨 신호일까 궁금했는데 그 깃대를 보고 세 사람의 남자가 달려와서 차에 올라오더니 처음에 세 형사하고 교대해버렸다. 그들은 우리에게 인사도 하지 않고 인계받은 노트를 각기 열심히 읽고 있었다. 일단 그 노트를 전부 읽고 난 후에야 그들은 긴장한 굳은 표정과 태도를 고치고 퍽 부드러워지는 것 같았다. 그리고는 나더러 아가씨라고 불렀다. 나는 그들의 태도가 부드러워진 것을 보고는 아가씨가 아니에요. 대단히 무서운 인물이랍니다 하니 그 세 형사는 모두 하하 하이 하면서 웃어댔다. 나는 웃음을 띠면서 아이 참 형사 아저씨들도 웃음을 다 웃네요 하니 또다시 다 웃었다. 그리고 그들도 처음에는 노트에다 무언가 기록하더니 한 형사가 노트를 자기 호주머니에 집어넣어 버리니 다른 형사들도 모두 자기 호주머니에 노트를 집어넣은 채 그때부터는 아무것도 기록하지 않고 그대로 얘기를 하면서 갔다. 기차가 얼마 동안 가는지 모르지만 또 어떤 정거장에 기차가 섰다. 처음과 똑같이 이 세 형사들도 차창 밖으로 빨간 깃대를 내어 흔들었고 그 깃대를 보고 새로운 세 형사가 달려와서 이 사람들과 교대했다. 새로 교대한 세 형사는 역시 마찬가지로 자기네가 인계받은 노트를 처음부터 열심히 읽고 나서는 그 무뚝뚝한 태도를 고치고 웃음을 지었다. 그 노트가 마술을 가진 노트라고 생각하니 웃음이 터질 지경이었다. 기차가 정거하는 정거장마다 또 꼭 이와 같이 세 사람이 교대해 내리고 우리를 지키던 형사들은 노트와 깃대를 인계하면서 물론 우리 세 사람을 정확하게 인계하고는 인사한 후 내려버리고 새로 교대한 형사들은 그전 교대받은 사람들이 한 그대로의 태도를 반복하는 것이었다. 가지각색의 형사 얼굴을 전람회 같은 것 같은 기분에 별로 지루하지 않은 채 어느새 기차는 시모노세키에 도착했다. 플랫폼에 내릴 때 내 가방은 역시 형사들이 들고 내려왔는데 홈에서 빨간 깃대를 높이 흔드니 이번에는 다섯 사람의 형사가 달려왔다. 이 다섯이나 되는 형사들도 태도가 유순해서 내가 바나나와 카스테라를 사고 싶다고 한즉 형사 두 사람이 나를 매점까지 안내해서 모두 사게 한 후 내가 산 물건들을 자기들이 손수 들여다 주는데 충성된 종들이 수종을 드는 것과도 같았다. 우리는 기다리지 않고 형사들의 인도를 받아 곧 연락선으로 올라갔다. 연락선 안에서도 물론 친절은 계속되었다. 그러나 우리가 잠이 들어 있을 때에도 이 형사들만은 자지 않고 우리들을 지키고 있었다. 잠을 깨어 화장실로 가려다가 잠을 자지 않고 우리들을 지키고 있는 형사들을 보고 나는 속으로 형사 노릇하기가 죄수 노릇하기보다 더 힘들구나 하고 생각했다. 또 우리들은 예수 이름으로 된 죄인들이니 세상 편에서 서서 벼슬하는 사람들보다 물론 좋을 수밖에 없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했다. 비록 우리가 죄인으로서 감시를 받고 있는 몸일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어려운 일을 좋은 조건으로 만드시는 것을 보니 우리 어머님 말이 꼭 옳기만 했다. 예수님은 어떠한 일을 가지고라도 그를 믿고 따른 자에게 좋은 조건을 만드시는 분이시다. 나는 마음을 놓고 실컷 잤다. 잠을 깨어보니 어느새 연락선은 부산에 와 닿았다. 일본으로 경고를 하기 위해 이 부산을 거쳐 갈 때 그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이 머리에 생생하게 떠올랐다. 그리고 우리 때문에 해직된 수상소 직원들을 생각할 때 미안했다. 우리가 그 무섭고 불가능해 보이던 경고 사명을 다 끝마치고 돌아오면서 수십 명의 형사들에게 붙들려 감시 아닌 보호를 받으면서 마치 전쟁터에서 돌아오는 개선장군과 같이 의기양양하고 장하게 돌아오는 이 길은 너무나 너무도 찬란한 것만 같았다. 물론 앞으로 닥쳐올 것이 어떤 것인지는 모른다. 그러나 간단한 결정이 벌써 되어 있었다. 순종이다. 그 순종에 따라오는 모든 어렵고 어려운 문제를 나는 더 생각할 필요가 없다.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 오늘의 고생은 그날에 족하다. 하신 주님 말씀만 명심할 따름이다. 나는 탐험가들을 생각해 보았다. 그리고 등산가들을 또 기억했다. 그들이 얻고자 하는 것 때문에 어떠한 고생과 희생과 노력과 위험한 어려움을 겪으며 기뻐하는가? 하물며 영원한 생명의 복을 받은 내가 내 주인께 순종하기 위해서 나섰으니 영광스러운 일이다. 나와 내 모든 친구들이 내 어머니와 심지어는 내 언니까지 그 순교의 반열에 뚜렷이 서서 싸워가는데 나는 한 발자국 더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했다. 산이 막아오면 예수님은 산만한 능력을 보내주실 것이다. 높고 깊고 넓은 은혜를 받고 그의 음성에 따라 이제부터 전진, 맹진하여야만 되는 것이라고 믿었다. 형사들이 우리를 다음 팀에게 인계하고 헤어질 때엔 언제나 섭섭해했다. 부산에서는 다시 세 사람의 형사가 우리를 호송하는데 그중 한 사람은 한국인이었다.
그런데 참으로 불쾌한 것은 일본 형사들보다도 같은 동족인 한국인 형사의 태도와 언사가 진저리나게 고약했다. 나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부산에서 서울까지 창밖만 내다보면서 왔다. 서울에서 다시 세 사람의 형사가 교대한 후 우리는 평양까지 갔다. 박장로와 그 아들은 그의 고향인 구장으로 호송되고 나는 정복한 순사 한 사람과 형사 한 사람의 호송을 받으면서 내 고향인 박천까지 갔다. 그들은 나를 박천 경찰서장에게 데리고 가서 인계했다. 서장은 나를 보고 눈을 크게 뜨며 형사가 전해준 노트를 받아들고 그리고 책상 서랍에서 두터운 서류를 내어 보이면서 당신이 일본과 한국 경찰을 뒤집어 놓은 안중근 씨 딸이요? 경관을 많이 본 나는 이 서장이 무섭지 않았다. 나는 침착한 태도로 일본 제국 국회의사당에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경고하고 장군들과 대의사를 만나 충고한 것이 한국과 일본을 뒤집어 놓은 것이 되는가요? 하니 그는 나를 한참 쳐다보며 나는 당신 부친을 잘 알고 있어서 여러 말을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만 나로서는 당신이 그렇게 훌륭하게 고등교육을 받은 유망한 여성으로서 부모와 고향 사람들에게 좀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으니 매우 섭섭히 생각하는 바요. 여하간 당신 부친이 기다리고 있으니 일단 집으로 가도록 하시오. 하더니 자기가 직접 앞장서서 내 집으로 데려다 주었다. 아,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났던 집, 내가 자랐던 방들, 이 집은 역시 나를 옛날 그대로 맞이해 주는 듯 했다. 나는 부모님들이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면서 키운 대로 큰 일을 해놓았구나. 나는 어릴 때의 모습이 눈앞에 선하게 떠올랐다. 나는 자랄 때는 몹시 몸이 약했고 머리를 안 빗으려고 해서 언제나 사내같이 깎았다고 한다. 나는 귀신을 극성스럽게 섬기는 할머니가 언제나 마음이 불안정하고 모든 집안 사람들을 못 견디게 굴 뿐 아니라 본인도 항시 병중에 있는 것을 보고 늘 이상히 여겼다. 그래서 할머니가 귀신들을 위해 잔치하는 굿을 준비하느라고 여러 가지 음식을 다 장만해 놓으면 그 음식에 모두 침칠을 해서 귀신에게 더러운 침 묻은 음식을 먹인 일이 있었다. 그런데 할머니가 더 아파 큰일이 났다. 나는 그가 섬기는 귀신들에게 화가 나서 할머니 지팡이에 말똥을 칠해서 귀신 당직에게 갖다 놓아 할머니가 기절하게 되어 온 집안에 소동을 일으켰던 시절의 담대했던 날을 회상해 보았다. 또한 이 집에 귀신이 너무 많아서 비가 오고 천둥이 치면 귀신들이 모두 굴뚝에 숨으려고 굴뚝 뒤에 모인다고 해서 나는 비오고 천둥치는 캄캄한 밤에 굴뚝 뒤에서 귀신이 오면 잡으려고 도사리고 있는데 사환이 사랑에서 나와 안방에 심부름 가다가 굴뚝 뒤에 숨어있는 나를 보고 그만 그것이 귀신인 줄 알고 진흙탕 마당에 기절해 자빠진 일도 새삼스럽게 기억이 되었다.
또 귀신을 극성스럽게 섬기던 막내 삼촌 댁의 외딸 가매를 아무리 예배당에 데리고 가려고 해도 그의 엄마가 결코 못 가게 해서 한 번은 삼촌 댁이 어느 굿집에 간 틈에 가매를 밤중에 찾아갔다. 그때 마침 장마때가 되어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었다. 나는 검은 보자기를 뒤집어 쓰고 삼촌 집에 가서 문을 두드렸다. 내 사촌은 그의 서모와 같이 집에 있었다. 나는 방으로 들어가면서 가매야, 나는 저 귀신 당직에서 나온 대감님이다 하니 가매와 그의 서모는 악소리를 치더니 전신을 와들와들 떨며 두 손을 싹싹 비비고 절을 하면서 대감님 살려주세요 하며 얼굴이 창백해지더니 그만 내 사촌이 기절을 해버렸다. 나는 보자기를 벗어놓고 기절한 가매를 흔들면서 나는 이숙이야, 대감 귀신이 아니야 하고 아무리 해도 그는 기절한 채 깨지 않았다. 나는 그가 죽었는가 해서 겁이 났지만 하는 수 없이 집에 돌아와서 그런 말을 다 하니 온 집안이 떠들썩하며 모두 삼촌 집에 모여갔다. 가매는 그 후에 깨어났지만 나는 언제나 그 일이 마음에 가책이 되었다. 그래서 기어이 교회에 데리고 가서 예수 믿고 나같이 담대하라고 해도 그의 엄마는 허락하지 않았다. 그는 건강한 소녀였고 우리 가운데서 제일 예뻤다. 이 예쁜 사촌은 겨울이 되면 얼음 위에서 스케이팅을 좋아했다. 하루는 그가 스케이팅하다가 감기가 들어서 개학을 했는데 학교에 못 가고 누운 채 병은 심해져 결국 폐렴이 되었다. 급성이 되어 아무런 약도 효과가 없었다. 그의 어머니는 무당과 점쟁이를 불러서 푸닥거리와 구슬하면서 귀신에게 딸의 병이 낫도록 애원했다. 나는 그 예쁜 내 사촌이 죽으면 지옥에 갈 것을 알아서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을 믿도록 하려고 갖은 애를 썼으나 나를 그 집에 출입시키지 않았다. 나는 늘 마음이 괴로워서 그에게 달려갈 궁리만 하다가 하루는 꿈을 꾸었다. 꿈에 보니 내 사촌이 풀무 대장간이 있는 언덕으로 올라오는데 대장간에서 대장지라는 불량배 같은 험상스러운 악마 넷이 내 사촌에게 자꾸 손짓을 하며 꾀고 있었다. 나는 소리를 지르면서 가매야, 그 대장간의 악마들의 말을 듣지 말고 거기 가까이 가지 마라. 가매야, 그곳에 가까이 가지 마라. 가매야, 그곳에 가까이 가지 마라. 말고 나 있는 대로 오라. 가매야, 이리로 이리로 하고 고함을 질렀는데도 그는 대장간 속으로 들어가고 있었다. 나는 더 큰 소리로 가매야, 이리 와 이리로 하고 고함을 치다 내 고함소리에 잠이 깨어보니 나는 온몸이 땀으로 온통 젖어 있었다. 이때 마침 대문을 크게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나는 사안이 나가서 주고받는 말을 들었다. 가매가 죽었습니다. 아, 나는 천지가 무너지는 것 같았다. 이런 편이 어디 있을까? 내 어리고 젊은 가슴은 칼로 찌르고 도려내는 것 같이 아프고 괴로웠다. 보자기를 쓰고 장난하다가 기절하여 깨어나지도 못하던 그는 결국 건강하고 아름다운 체질에도 불구하고 감기에 못 견디고 죽었다. 그는 여고 2학년이었다. 나는 그를 잊을 수가 없다. 가매에 대한 비극은 내 일생 동안 잊지 못할 슬픔이 되어 나를 지금도 이렇게 아프게 한다. 이런 일이 모두 이 집에서 다 일어난 것이었다. 할머니 귀신에게 침을 먹이고 말똥을 먹인 나를 우리 집 사람들은 한 사람도 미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나를 높여주고 내 편이 되어서 내가 하는 일에 모두 협조해 주었다. 이것은 내 어머니의 말을 빌린다면 예수님이 나를 언제나 지키시고 같이 해주셨기 때문이라고 했다. 나도 그것을 분명히 느꼈다. 그래서 나는 비록 못생기고 약해서 뛰지 못해서 세상에 무서운 것이 없었고 내 생각대로 겁없이 무엇을 하든지 내 마음대로 했다. 그러나 10여 년 동안 못 와본 이 집은 사정이 다 달라졌다. 내가 자랄 때의 모든 일과는 너무도 다른 환경이 되어 있었다. 그렇게 장대하고 우렁차게 보이던 부친은 지금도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은 극진했지만 그는 그가 일생 뿌린 죄의 열매를 거두기에 지쳐서 몹시 가련하게 보였다. 나는 눈물을 흘리면서 아버지께 전도했다. 떠날 때 나는 아버지께 아버지 훗날에 내가 가는 천국에 가셔야 돼요 하고 애원했는데 그때 아버지는 내게 두고 보자 했지만 그는 자신이 없어 보였다. 내 고향 박천은 아름다운 작은 고을이었다. 대령강은 맑고 깨끗해서 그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아름다운 농촌을 만들고 부락을 부유하게 만들고 원수봉 높고 고상한 이 산에는 과거에 한 관이나 되는 삼산이 나서 유명했고 곳곳에 폭포가 떨어져서 할머니는 좋은 배를 만들어 타고 뱃놀이와 폭포 구경을 하러 언제나 친구들을 많이 데리고 갔었다. 물 좋고 산 좋으면 영웅 호걸이 나는 법이라고 이 고을 사람들은 자기는 영웅도 못 되고 호걸도 안 되었지만 그래도 한때는 무슨 일이 터져날 것이라 믿는 것만으로도 자랑이 되고 위로가 되는 듯했다. 계집애만 셋씩 낳아서 멸시를 받아야 하는 어머니에게 한 번 더 주어진 기회에 나같이 못생기고 약한 계집애가 또 나온 것을 보고 어머니는 울지도 않고 주님, 이런 것도 좋은 조건이 될 수 있습니까? 라고 기도하고 주님만 바라보았던 내 어머니의 믿음도 헛되지 않아서 주님은 힘없고 붙들 데 없는 나를 키워서 비단으로 감기고 좋은 교육을 받게 하고 담대하게 주님을 따라 순종해서 이제는 신앙 위에 죽을 수 있도록까지 해주셨으니 얼마나 굉장한 일인가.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 책을 읽으면서 또 너무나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우리가 주님만 쫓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거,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를 새롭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안이숙 권사님을 닮아가고자 애쓰고 힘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오늘 저는 이거는 한번 하고 또 다음번 거 오늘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호응해 주시고 많이 들어주시고 부족한 음성으로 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주셔서 저는 감사할 뿐입니다. 안이숙 권사님은 책을 지으신 엄청나게 지으실 때 힘드시게 지었을 겁니다. 그리고 부족한 저는 이 책을 성령님께서 읽어서 영상으로 올리라고 해서 저는 순종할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주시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읽었는데 낭독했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들어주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쓰신 분이 있고 저는 읽고 여러분들은 들어주시는 그 수고를 하시니까 저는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이고 여러분들에게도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